주님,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다시 하루를 선물로 받고 생명의 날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영생복락에 이르기까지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이 나의 마음대로 되지 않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나의 마음대로 되었다면 주님을 찾을 일이 없었을 것이기에 오히려 나의 뜻을 넘어선 주님의 뜻을 찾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절망의 끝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을 보며 소망을 찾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법과 주님의 도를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은 다윗의 시이며 어, 자신의 간구와 또 소망이 담겨 있고 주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지혜이고 믿음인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저는 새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의지하였으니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원수가 나를 이기어 승전가를 부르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수치를 당할 리 없지만 함부로 속이는 자는 수치를 당하고야 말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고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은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종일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주님, 먼 옛날부터 변함없이 베푸셨던 주님의 긍휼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내가 젊은 시절에 지은 죄와 반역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자비로우심과 선하심으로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선하시고 올바르셔서 죄인들을 돌이키시고 돌이키고 걸어가야 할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신다. 겸손한 사람을 공의로 인도하시며 겸손한 사람에게는 당신의 뜻을 가르쳐 주신다. 주님의 언약과 계명을 지킨 사람을 진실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셔라도 내가 저지른 큰 죄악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가 선택해야 할 길을 주님께서 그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가 한 생애를 편안히 살 것이니 그 자손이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의논하시며 그들에게 주님의 언약이 진실함을 확인해 주신다. 아멘. 그가 한 생애를 평안히 살 것이니 그 자손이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의논하시고 그들에게서 주님의 언약이 진실함을 확인해 주신다. 아멘. 오늘 말씀은 주님의 길로 가르쳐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저는 일 절 말씀을 더 주목해서 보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번역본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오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끝에 동사를 보십시오. 어, 개역개정에는 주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되어 있고, 또 새번역은 주님을 기다립니다 되어 있고, 어, 우리말 성경본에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되어 있습니다. 우러러 보나이다, 기다립니다, 바라봅니다. 우러러 보는 것과 기다리는 것과 바라보는 것을 어, 여러 가지 의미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카와라는 말입니다. 카와라는 말은 어, 주님을 신뢰한다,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라는 표현 속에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주님을 우러러보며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고 의지하는 것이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바라봄이라는 것은 응답을 기다리면서 응답을 기다리면서 그것을 계속 응시하는 거예요. 그 제가 기침이 한동안 계속 나와서 그 기침 거담제였던 그, 그 가래 기침 그 해소하는 그게 감기약 뭐죠? 그게 예?
코프시럽, 코프시럽.
예, 코프시럽 맞아요. 그 코프시럽을 짜서 먹는데 이 고양이 간식 중에서 추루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짜서 주는 건데 얘가 그건 줄 알고 저를 계속 <laughs> 바라보는 거예요. 이거를 그거를 들 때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다 제가 짜서 먹을 때까지 계속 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거 안, 그, 왜 내가 먹을 거를 당신이 짜서 먹냐 이런 생각을 얘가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고양이 후추가 계속 그래서 그 결국 그걸 하나 꺼내서 짜 주은 것 같아요.
마치 강아지가 주인에게 밥을 기다리면서 그 밥 줄 때까지 계속 쫓아다니며 바라보는 것과 같은 그 바라봄, 이 바라봄이라는 이 단어 속에는, 이 카와라는 단어 속에는 굉장히 신뢰하면서 응답을 기다리는 거야. 이게 다윗이 오늘 이 다윗의 시거든요. 이게 다윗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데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응답을 그렇게 꼭 주실 것이죠. 꼭 반드시 주시죠. 내 생각대로 안 주시지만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실 것이죠. 더 크게도 주실 것이죠. 더 영적인 것으로 주실지도 모르죠. 제가 모르는 것으로 가르쳐서 주실 것이죠. 아마 이러한 갈망이 되어 있죠. 다윗이 지금 어떠한 상황이기에 이렇게 바라봅니다. 어떠, 이렇게 우러러봅니다. 이렇게 갈망하고 있을까요? 그는 마치 그물에 걸린 짐승이 그물에 걸려 있으면 짐승이 어떻게 하죠? 그걸 빠져나가려고 절체절명의 아주 간절한 상황이죠. 다윗이 아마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우러러보고 주님을 기대하는 것이죠. 이처럼 주님을 앙망하고 기대하는 사람은 결코 절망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자의 마음이죠. 오늘 본문에는 기도의 제목과 신앙의 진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원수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할, 당할 상황, 즉 그 대적들에게 패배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수치를 당케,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앞에 초반부에서 얘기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떤 그 어려움이 상황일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자원의 결핍에서 오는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이 직접적으로 나를 공격하는 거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거와 또 다르게 나의 자신의 개, 개인의 내면적인 문제일 수도 있겠죠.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은 잠잠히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주님은 그분을 바라는 사람을 수치를 당하지 않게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도, 주님의 길을 알기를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 상황의 절체절명 상황 속에서 주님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나의 젊은 날의 잘못을 추억하지 마시고 나를 선한 것으로 선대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계속 주님의 방법을 간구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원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크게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다 보면은 주님의 뜻을, 주님의 가르침을 못 받을 때가 있죠.
왜냐하면 나의 급급한 근시안적인 문제 때문에 나의 기도 제목이 너무나 많이 내 문제에 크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는 다윗의 기도는 자신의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상황 속에 하나님, 내가 선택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빠져나갈 주님의 길은 어떠한 지혜입니까? 라고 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의 사람은 주님을 경외하며 자신의 죄의 모든 것을 고백하며 용서를 빕니다. 주님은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죄인을 돌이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의 능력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사람을 친근히 하셔서 죄인을 돌이키게 하시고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그렇게 돌아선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데 자신의 평생에 있어서 일생을 잘 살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손들이 믿음의 유업을 이어갈 것이다라고 십삼 절에 두 번 읽은 말씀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다윗은 대적들과 대처하는 상황, 어찌 보면은 수치를 당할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길을 가르쳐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의 삶이라는 것은 매사에 주님을 경외함과 온유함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길로 나아가고자 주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신자의 믿음이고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외로움도 인생의 괴로움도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주님, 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신자의 삶을 살아가기가 왜 그렇게 힘든지 때로는 어찌해야 할지 몰라서 곤고할 때가 있지만 다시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다윗과 같이 주님을 바라보며 앙망합니다. 모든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의 나의 영혼을 진리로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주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주님의 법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찬양으로 시작하며 기도로 마음을 열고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주님의 가르치심에 순종하기를 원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신자의 지혜이며 믿음의 길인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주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나타나시며 주님을 소망하는 자에게 이루어 주시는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바라봅니다. 주님을 향한 시선이 주님의 응답을 도래하는 길임을 깨닫게 하시고 또 다윗과 같이 주님을 그렇게 바라보며 신뢰하며 또 응답을 구하는 믿음의 기도로 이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 진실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변치 않는 바라봄으로 삶의 전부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며 인생을 향하신 주님의 선한 응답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도하며 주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나 자신이 노력하고 상황을 개선하기 위하여 먼저 노력하고 애쓰는 것, 또 그것이 먼저인 줄 알고 수고하고 땀을 흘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나의 눈을 들어 먼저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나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어려움도 끌어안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